안녕하세요. 우영하TV 우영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추체 성형술에 사용되는 시멘트 볼륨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보통 추체 성형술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제 시멘트가 뒤로 새지 않을까, 양이 많으면 또 인접 분재로 골절이 생기지 않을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시는데 그에 대한 고민이 녹아있는 논문입니다. 9월 23일 날 게시됐고요. 경피적 척추 성형술에 사용되는 고점도 시멘트의 저용량, 고용량의 주입량의 비교 있고, 주입량이 골다공증 압박골절의 치료에 미치는 임상 효과를 이제 비교한 거죠. 보시면은 급성 골다공증 압박골절에서는 경피적 척추 성형술이 널리 사용되는데, 이 PMMA라는 그런 시멘트 자체를 사용해서 골절 부위의 안정성을 높이게 됩니다. 이는 이제 열괴사 효과와 골내 통증 수용체에 대한 화학 독성 효과로 통증을 더욱 감소시키죠. 하지만 이 골시멘트의 누출이 대부분 증상을 야기하진 않지만 척수, 신경근, 혈관으로 누출되면은 신경근 압박이라든지 폐색전증과 같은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고점도의 골시멘트의 주입량은 여전히 논란의 여지가 있죠. 따라서 낮은 PMA 주입량으로는 동일한 임상 효과를 얻을 수 있다면은 이제 골시멘트 주입량을 줄이는 게 더 안전할 수 있어서 이에 대한 연구를 이제 시행한 논문이고요. 설계 보시면은 골시멘트 주입량을 저용량과 고용량으로 나눴습니다. 4mm 이상, 4cc 이상과 3, 4로 4cc 이상, 이하 이상 그룹으로 나눴고요. 두 그룹을 비교해서 통증 점수 같은 경우나 그런 신체 활동 지수 같은 경우는 특이한 변화가 없었고, 결과적으로 시멘트 양이랑 임상증상 관련이 없었다. 그리고 갈수록은 점수는 많이 좋아지는데 이 그룹 간의 변화가 없었고, 특히나 한 달 정도 이후에도 유지되는 값을 보고 있어서 시멘트 양이 상관없이 일단 추체 성형술의 효과는 좋다. 그리고 ODI 점수도 역시 갈수록 좋아지지만 그룹 간의 차이는 없는 것을 이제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논의 보시면은 이 골시멘트 누출은 추체 성형술의 가장 흔한 합병증이고, 이것이 척추와 신경근 손상을 일으켜서 신경학적 증상을 이제 초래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특히나 혈관으로 누출될 경우는 이제 폐색전증도 유발하게 되고요. 그래서 고점도 PMMA, 그러니까 골시멘트는 낮은 온도에서 중첩하니까 짧은 시간에 고점도에 도달하고 천천히 주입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고용량 시멘트 주사 관련이 합병증 연구가 있는데, 이 양과는 관련이 없다는 보고도 있긴 하고, 하지만 이 경막의 누출은 용량에 의존적이기 때문에 어쨌건 관련이 없다고 하지만 그 시술자나 환자 입장에서는 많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누출 발생의 어떤 빈도는 늘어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다른 논문 보시면은 고점도와 저점도 비교한 논문에서는 차이가 없었고 고점도가 누출을 좀 더 적게 유발한다. 그래서 만약에 효과가 없으면 양은 자체는 비슷하게 하고 대신 고점도를 쓰는 것이 효과적이겠죠. 그래서 그 골시멘트 주사량이 40.5%, 절반보다 조금 이하 되는 값을 초과할 때는 골절 발생량을 증가한다는 얘기도 있기 때문에 많은 시멘트를 넣을 때는 참 고민을 해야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고점도의 PMMA 주입량과 임상 효능 사이에는 관련이 없고 한 4cc 미만의 적은 양을 주입함으로도 효과가 있기 때문에 저용량의 골시멘트를 주입하는 것이 첫 번째 선택이다 라고 이제 결론 짓고 있습니다. 추체성형술은 많은 양의 시멘트를 삽입하면 인접 분절, 골절과 시멘트 유출이 좀 그 위험도가 올라가죠. 그래서 하지만 이 추체성 자체는 받는 것 자체가 중기 추시 부분에서도 효과적이니까 하는 것이 좋은데, 대신 점도를 고점도의 시멘트를 사용하고 양 자체는 3cc 정도만 삽입하는 것이 좋고, 자가혈을 주입한다면 이제 그 점도를 조정할 수도 있고 양도 조절할 수 있으니까 안전하고 좀 효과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추체성형술 할 때 유의될 할 점, 그리고 이거 시술자가 많이 알고 있으면 좀 좋은데, 어쨌든 이런 시멘트 유출과 증상 이런 거에 대한 관련성을 알고 있다면은 시술자도 참고하여 가지고 많은 양을 넣지 않고 적당한 양을 고점도의 시멘트를 삽입하는 것을 이제 실행할 수 있으니까, 그러면 환자와 의사 모두 행복해지지 않는, 행복해질 수 있는 그런 결과를 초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